반갑습니다. M12 여러분, 김세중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후반기 이제 지난 시간 예배를 드렸고 처음 저희가 이제 모임을 갖게 됩니다. 마일장 리더 헬퍼 모임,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오늘도 말씀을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할 텐데요. 오늘도 여러분 은혜의 시간으로 함께 해주시고 또 말씀 가운데 함께 또 뜨겁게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 묵상할 본문은 이사야서 40장 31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 곳 찾아서 읽고 말씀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잠깐 여러분과 함께 묵상을 할 텐데요. 우리가 힘든 일상을 이제 매일매일, 물론 이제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더 우리가 힘들어졌지만 사실 우리의 삶의 모습은 늘 힘든 삶 속의 연속이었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저희가 전에 겪어보지 못했던 그러한 팬데믹 상황을 저희가 겪게 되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겪고 있긴 하지만 또 코로나가 아니었다 할지라도 사실 저희는 늘 삶 속에서 어떤 도전을 받게 되고 또 힘든 일들을 겪게 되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 늘 놓이게 됩니다. 그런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모든 일들을 극복해낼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오늘 말씀은 우리 이사야서가 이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어떤 메시지는 우리 힘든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힘으로 일어날 수 있을 것인가. 이사야가 항상 강조하고 또 그가 예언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 가운데 있었던 모든 일들, 그런 죄악이 관영한 그런 그들의 삶 속에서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어떤 진노와 심판으로 인해서 너희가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들을 겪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백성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금 날아오르게 하실 그런 힘을 주실 것이라는 것에 대한 끊임없는 소망의 외침이 바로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말씀은 조금은 특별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말씀해 보시게 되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앙망하다, 하나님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그분을 간절하게 바라는 그런 자들에게는 새 힘을 주신다고 하는데 어떤 새 힘이냐? 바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이 힘에 대해서 한번 잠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독수리 아시죠? 우리가 독수리라고 한다면 하늘의 제왕이라고 얘기합니다. 공중에서는 무서울 것이 없는 그야말로 공중의 제왕이죠. 하늘의 제왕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다라고 그렇게 오늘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독수리가 어떻게 날개치고 올라갈 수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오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를 우리가 한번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 독수리는 날개가 굉장히 깁니다. 몸에 비해서 날개가 엄청나게 긴 그런 조류입니다. 근데 이 독수리는 몸에 비해서 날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렇게 막 독수리가 굉장히 엄청난 힘으로 날개짓을 팡팡 쳐가지고 그렇게 하늘로 올라가느냐. 여러분 이 독수리가 하늘을 날개치며 올라간 같다는 말은 이 독수리에게는 그런 힘이 사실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몸짓에 비해서 독수리의 날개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것을 그냥 자기의 힘으로 이렇게 날개짓을 쳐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힘을 갖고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대신에 이 독수리는 굉장히 발달한 감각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이 대기의 흐름을 읽는 그런 감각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독수리가 하늘로 탁 치고 올라갈 때에는 날갯짓을 힘차게 쳐가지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상승기류가 있다고 합니다. 공중의 바람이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는, 공중으로 올라가는 그런 상승기류를 잘 읽는 민감한 그런 예민한 그런 감각을 통해서 이 상승기류가 생길 때에 날개짓을 한번 탕 치고 그 기류에 힘입어서 한 번에 하늘로 쫙 올라가는 그런 날갯짓이 바로 이 독수리의 날개짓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자기가 힘을 아무리 해도 그 날개, 큰 날개를 움직일 힘이 없지만 주변의 그 공기의 흐름과 그 상승 기류를 잘 포착해서 날개짓을 한번 해서 공중으로 올라가는 그런 비행기술, 그것이 바로 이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감 같은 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비유는 우리의 영적인 어떤 흐름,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이 이 어려운 세상을, 이 힘들고 험난한 이 상황들을 한 번에 날개쳐서 올라간 것 같은 그런 독수리의 그런 날개침에 올라감과 같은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기대하고 고대하는 그러한 앙망은 바로 우리의 영적인 어떤 갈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영적인 감각을 잘 우리가 갈고 닦으면 어느 순간에 반드시 그 위기를 극복하고 넘어갈 수 있는 상승 기류가 탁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상승 기류를 힘입어서, 그 바람에 힘입어서 우리가 날갯짓 한 번만 제대로 친다면 그것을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M12 여러분, 이 믿음의 눈, 우리가 영적인 감각을 잘 갖고 우리가 갈고 닦으면 신앙의 삶을 그렇게 잘 살아낸다면 우리는 우리 주변에 부는 성령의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를 하늘 높이 날아오게 오르게 할 수 있는 상승기류, 바로 그 성령의 바람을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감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영적인 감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성령의 바람을 차고 우리가 날아오른다면 우리 앞에 걸림돌이 되는 수많은 어려운 일들을 우리는 한 번에 건너갈 수 있는 놀라운 새로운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힘을 갖고 걸어가는 자들, 그러니까 내 힘으로 걷고 내 힘으로 뭔가를 일어나려고 하면 아무리 해도 여러분 피곤하게 되고 지치게 되고 쓰러지게 되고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그 힘을 갖고 날아오르는 자들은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왜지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로 성령의 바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힘, 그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간 같은 그 날갯짓 한 번으로 우리는 넘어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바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힘을 통해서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피곤하지 않고 곤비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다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M12 마을장 리더 헬퍼 여러분, 성령의 바람을 잘 탈 수 있는 영적인 감각을 여러분 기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것이 세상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입니까? 세상은 우리보다 훨씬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약하지만, 비록 우리는 보잘것없는 존재이지만 성령의 능력, 성령의 바람을 타고 일어날 그런 힘을 우리에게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세상을, 이 세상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 M12 마을장 리더 헬퍼 여러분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 속에서 성령의 바람을 온전하게 탐으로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그런 놀라운 힘을 갖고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은 함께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이 세상 속에서 성령의 바람을 온전하게 탈 수 있는 영적인 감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믿음 생활, 기도 생활과 말씀 생활을 잘해서 그 영적인 감각을 잘 가꾸어서 그 성령의 바람을 잘 탈 수 있는 그런 독수리의 날개침 같은 그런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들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속해서 우리 M12 마을장 리더 헬퍼 그리고 우리 모든 목장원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교제하고 또 함께 신앙의 삶을 나눌 수 있는 날들이 속히 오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특별히 또 이 나라와의 민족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서, 혼란한 시기 가운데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모두가 힘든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시 동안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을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습니다. 성령의 바람, 아버지 우리를 향해 불어오는 그 성령의 바람을 온전하게 타고 어떤 어려움과 어떤 힘든 그런 우리의 삶 속에서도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그리하여 그 모든 것들을 훨훨 넘어서 아버지 자유롭게 비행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M12 마을장 리더 헬퍼 모두가 다 온전하게 그 힘을 받고 하나님 기도로 잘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삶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성회자를 지켜주옵소서. 주님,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 고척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M12가 더 열심히 기도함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로 날로 부흥되며 주님의 귀한 뜻을 이 땅 가운데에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백성들, 하나님 정치, 경제, 아버지 사회 전반적으로 너무나 혼탁하고 어려운 이 세상 속에서, 이 삶 속에서 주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아버지 그 모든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이 나라와 백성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이 시간은 잠시 광고 하나 여러분 드리고 그리고 우리 주기도문으로 우리 후반기 때는 마치도록 할 텐데요. 먼저 광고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후반기 때는 줌이라는 그런 화상 채팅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과 먼저 이 시간, 그러니까 수요일 날 마을장 리더 헬퍼 모임을 줌을 통해서도 한번 여러분과 나눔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잠깐 제가 줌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줌 사용법을 조금 한 주간 익혀주시고 다음 주에는 이 줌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과 마을장 리더 헬퍼 모임을 시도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JPG 파일이죠. 사진 파일을 보시게 되면은 줌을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줌 회의는 간단합니다. 그냥 이 어플만 다운받으면 제가 여러분에게 보내드리는 주소에 클릭 한 번만 하시면 들어와서 함께 우리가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화상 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적혀있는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한번 그 줌 어플만 다운받으셔서 설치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시게 되면 플레이스토어라고 있죠. 여러분 대부분 이제 안드로이드 핸드폰을 사용하시는 걸로 압니다. 뭐 아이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그 플레이스토어라는 그 앱에 클릭을 하시면 들어가시게 되면 그 스마트폰에 검색창이 있습니다. 그 스마트폰 상단에 보면은 플레이스토어와 검색창이 있는데 거기에 줌을 치시면 됩니다. 줌을 여러분들이 입력하셔서 검색을 누르시면 거기에 보면은 줌이라는 어플이 카메라 모양으로 되어 있는 파란색 어플이 나오는데 Zoom Cloud Meetings라고 되어 있죠. 그거 열기, 녹색 열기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제 다운을 받게 됩니다. 막 이제 그 다운을 받게 되는데 그 다운을 받으면 거기에 여러분들 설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줌 설치를 딱 누르시면 자기가 알아서 그 어플을 다운받고 줌을 설치를 합니다. 설치를 하게 되면 거기 바탕화면에 그 핸드폰, 그 핸드폰의 화면에 보시면은 줌 어플이 이렇게 깔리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설치 확인하기에 보시게 되면은 파란색 아이콘으로 줌해서 카메라 모양의 그런 어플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설치가 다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카톡으로 줌 그 링크를 보내드려요. 보내드리면 그 링크를 한 번만 누르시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화상 채팅하듯이, 그래서 이제 한 화면에 네 분이 들어오게 되고 이제 저희가 한 30명 정도 되니까 이제 뭐 한 7, 8페이지에 걸쳐 가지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는 한번 이 어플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도 좀 나누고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주간 이 어플을 좀 꼭 설치해 주시고 다음 주엔 제가 이 어플을 통해서 한번 이 마을장 리더 헬퍼 모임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 주간 이 어플을 핸드폰에 설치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들 승리하시고 또 어려운 일들, 또 특별히 여러분들 기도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 여러분들 가운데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교구 목사님들께도 다 이제 알려주시면서 기도 요청하시겠지만 우리 M12 우리 마을장 리더 헬퍼 그 카톡 방에도 이제 저희가 올려서 기도 제목 나눌 수 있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하시면 저에게도 여러분들 기도 요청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또 시간을 내서라도 꼭 여러분들 그런 어떤 기도의 응답을 위한 그런 중보 기도를 같이 여러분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 기도가 꼭 필요한 일들이 생기시면 꼭 여러분들 기도 요청하시고 그렇게 함께 기도로 여러분 모든 삶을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다 함께 하나님께 드림으로 오늘 수요 마을장 리더 헬퍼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